첫 번째 룩입니다. 퍼프 소매가 있는 망고의 니트를 상의로 입고 자라의 연핑크 컬러 새틴 롱 스커트를 입고 있습니다. 액세서리로 골드와 진주가 layered된 목걸이를 선택했는데요. 두 가지 펜던트만 보이는 게 오늘 룩에는 잘 어울릴 것 같아 하나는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귀걸이는 러프한 디자인의 골드 링 귀걸이, 그리고 다니엘 웰링턴 아이코닉 링크 시계. 진주빛 광택이 도는 새틴 소재에 중앙에 트임이 있는 디자인의 스커트예요. 너무 여성스러워지지 않게 신발은 화이트 컨버스를 신었습니다. 아우터는 도톰한 울 블레이저를 입고 있는데요. 상큼한 민트색과 연핑크색 새틴 스커트, 톤 다운된 컬러의 울 블레이저에 골드 액세서리로 전체적인 컬러 믹스가 너무 취향 저격인 룩이에요. 두 번째 룩입니다. 상의는 겨울에 특히 예쁜 화이트 컬러 터틀넥 니트를 입고 all white 룩이라 브라운 컬러의 가죽 벨트로 룩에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위아래 같은 컬러로 입어줄 때는 이렇게 벨트를 더해주면 급 스타일리시해지거든요. 아우터로는 더블 단추가 달린 핸드메이드 롱 코트를 입어주고 있고요. 화이트 컬러 토트백을 매치했습니다. 신발은 pointy한 브라운 앵클 부츠를 신어주었고요. 이렇게 코디하면 all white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어서 겨울에 자주 입는 데일리룩이에요. 세 번째 룩입니다. 베이비 핑크 컬러의 루즈한 핏의 브이넥 니트를 입고 호피무늬 새틴 롱 스커트를 매치했습니다.
신발은 브라운 컬러의 앵클 부츠, 액세서리는 bold한 링 귀걸이를 매치했어요. 호피 무늬가 어딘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이렇게 파스텔 컬러의 상의랑 같이 매치해보세요. 한결 부드러우면서 feminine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네 번째 룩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맨투맨 티셔츠를 입고 다니엘 웰링턴의 아이코닉 링크 시계를 차고 있습니다. 제 건 rose gold 컬러예요. 여기에 bold한 골드 컬러의 링 귀걸이를 매치하고 슬림하게 떨어지는 새틴 롱스커트를 입었어요. 신발은 상큼한 컬러 포인트가 있는 나이키의 에어맥스 DR을 신었습니다. 아우터로는 울 블레이저를 입고 브라운 컬러 크로스백으로 코디를 마무리했습니다. H&M 맨투맨 티셔츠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옷인데요. 이렇게 울 블레이저와 새틴 스커트로 코디하면 꾸안꾸로 딱이에요. 다섯 번째 룩입니다. 기모가 들어간 베이지색 폴라 티셔츠를 입고 어깨끈이 있는 슬립 원피스를 레이어링하고 있습니다. 아우터는 브라운과 베이지 컬러가 믹스된 체크 코트를 선택했는데요. 전체적인 컬러톤이 비슷한 계열이라 따뜻해 보이면서도 세련돼 보이죠. 신발은 pointy한 앵클 부츠를 신고 가방은 블랙 컬러의 셀린느 트로터백으로 매치했습니다. 기모가 들어간 터틀넥하고 누빔이 들어간 코트를 입어서 보온성도 챙기면서 보일 때는 슬림해 보이는 원피스 룩입니다. 여섯 번째 룩입니다. 상의는 검은색 캐시미어 round neck 니트를 입고 있고요. 액세서리는 깔끔하게 포인트되는 코인 목걸이입니다. 조말론의 얼그레이 앤 큐컴버, 제가 겨울에 정말 즐겨 쓰는 향수인데요. 향긋한 홍차향에 바닐라 느낌이 더해진 향인데 저는 이게 그렇게 데님 입은 날에 더 땡기더라고요.
하의는 자라의 하이 웨이스트 데님을 입고 안으로 니트를 다 집어넣어 깔끔하게. 신발은 가죽 앵클 부츠를 신었습니다. 아우터는 코발트 블루 컬러의 핸드메이드 코트를 입었는데요. 가방은 셀린느 트로터백입니다. 데님을 활용한 깔끔한 기본 룩이라 출근 룩으로 제일 자주 입게 되는 데일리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차가운 느낌의 코디에는 따뜻한 느낌의 향수를 매치하는 게 제 팁이에요. 마지막 룩입니다. 상의는 레이스처럼 보이는 펀칭 디테일이 독특하면서 여성스러운 자라 니트. 여기에 하이 웨이스트 데님 롱 스커트를 입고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골드 링귀걸이와 목걸이. 스커트 디테일하고 니트 디테일이 각각 다 너무 예쁘죠? 신발은 브라운 컬러의 앵클 부츠. 니트 느낌 때문에 소녀소녀 하면서도 pointy한 앵클 부츠의 성숙함이 곁들여져서 흔하지 않은 느낌의 롱스커트 룩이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디예요. 모든 주얼리들은 다 골드톤의 귀걸이와 목걸이입니다. 시계는 다니엘 웰링턴의 아이코닉 링크 제품이고요. 제 거는 rose gold 컬러 28mm예요. 같이 매치한 팔찌는 발렌타인 한정판 love bracelet인데 안쪽에 보면 I love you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어요. 겨울에 차가워서 메탈 시계 잘 안 차는데 이거는 rose gold 컬러고 무게감 있어 보이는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겨울 코디에 매치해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곧 만나요. 안녕! Bye!